그래요. 제, 제갈량님의 삼 주년에 이런 글을 쓰게 됩니다. 갈, 갈수록 커가고 커지길 기원하는 방송을 보면서 량아재 못지않게 기뻐하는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뜻을 모았습니다. 량, 량홍의 방송을 매일 볼 수 있어 행복합니다. 크, 나 이 말은 좋다. 량홍의 방송을 매일 볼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이 말 되게 좋네요. 이런 말을 들으면 내가 좀 울컥울컥합니다. 그죠? 그 다음 아래쪽. 제갈량. 제, 제갈량님 이런 선물. 갈, 갈량홍 주변에 해주는 사람 없잖아요. 니가 어떻게 알아? 량, 양심의 손을 얹고 체급은 자제합시다. 이거 꽐라님이죠? 어, 꽐라님이네요. 어. 야, 제갈량. 제갈량님 지각 횟수가 갈, 갈수록 늘어나는 것 같은데 량, 양심껏 <laughs> 지각해주세요. 지각량 시간 엄수 좀. 어, 그러네요. 아, 이거 어, 지각량이라고 많이 하는 사람은 또 이제 어, 아, 감동이죠, 감동. 지금 감동스럽지 않습니까? 엄청 감동 롤링페이퍼인데. 아, 저는 가, 지각을 했던 기억이 없습니다. 어, 지각은 무슨. 그 다음에 또 엄청난 작품이 있습니다. 엄청난 작품. 보세요, 여러분들. 와, 이것도 글씨를 판 거야. 하쿠나 마타타, 그죠? 와우, 정말로 어마어마합니다. 여기서부터는 또 롤페가 이어져, 롤페. 갈량홍의 삼 주년 축하드립니다. 어느덧 본지 벌써 육 개월이 되었네요. 한번 보면 빠져나갈 수 없는 그 매력. 언제나 응원합니다. 어, 누구지? 이건 누군지 모르겠다. 데스노트 부금 틀죠. 데스노트 아닙니다. 지금 삭제하는 거 아니에요. 아시겠죠? 육 개월 내 방송을 본 사람 중에 한 명인데 누구지? 글쎄, 누굴까? 아니, 리비님 아니에요. 리비님은 이렇게 적지 않습니다. 리비님 아니고, 어, 누군가 있겠지. 좋아. 그 다음 오른쪽. 갈량님 안녕하세요. 저녁에 일 마치고 갈량님 방송만 하기를 기다립니다. 너무 꿀잼이라서요. 흐흐. 방송하는 날 방송을 안 보면 이건 꼭 봐야 하는데 라고 아쉬움을 삼키기도 합니다. 이런 절 위해서라도, 그리고 갈량님 방송을 보는 시청자를 위해서라도 더욱 대성하시고 오래오래 방송하세요. 배달도 오래 하시고요. 다 좋았는데 마지막이 이상했구만. 여러분들이 되게 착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 제가 요즘 배달 안 합니다. 어?
여러분들 얼마 전에 내가 어? 뭐야 어제지 어제 어제도 그냥 보고 가볍게 일 등 했습니다. 그죠? 이게 되게 아쉬운 건데 이제 배달은 없어요. 음. 근데 약간 나는 그게 있어. 하이즈가 처음에는 시청자분들이 되게 안 좋아했는데 처음에 내가 하이즈 키면 다 나갔어요. 한 이십 명, 삼십 명 남아서 왔었는데 요즘에 또 여러분들이 하이즈 재밌게 봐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좀 기분이 좋더라고. 물론 내가 배달은 없어졌지만. 그러니까 어쨌든 그래요. 또 좋은 말씀 해주시네요. 저녁에 일 마치고 또 제 방송을 기다려주시는 이분의 이름은 써이님 같네요. 써이님. 아니야, 근데 써이님은 하이즈를 별로 안 좋아해. 그래서 써이님은 아니겠다. 써이님은 아니고 누굴까? 말투는 써이님인데 배달도 오래 하시고요는 써이님이 아닐 텐데. 그래요. 누군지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그래요. 친구들이 하이즈 노잼이라고 하지 말래요. 하이즈 개재밌음. 그래요. 뭐 어쨌든 뭐 개인차죠, 개인차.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갈량홍 방송하신 지 삼 주년을 축하드려요. 아프리카티비와 같은 개인 방송국은 챙겨보거나 팬가입한 적이 없는데 처음 유튜브에서 메탈 공략 방송을 보고 본방 보고 싶어서 아프리카에 가입하고 갈량홍의 매력에 빠져서 처음으로 팬가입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삼, 사 개월 정도뿐이지만 진짜 사십구 세까지 방송하셨으면 합니다. 누구지 누구지? 되게 착하게 썼는데? 어... 누굴까 이건 다 궁금하다. 근데 좀 적어주지. 너 궁금하잖아. 그래요. 자, 나 오른쪽. 갈량홍 방송 삼 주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컨텐츠와 고품격 배달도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십 세까지 얼마 안 남았으니 갈량홍 존재 화이팅. 롤링페이퍼는 사크조가 불가능합니다. 과연 그럴까? 제가 이 부분은 도려내겠습니다. 어, 내가 이 글은 도려내서 스샷을 찍어가지고, 어, 그래요, 그래요. 어. 나의 아래쪽. 배달의 황태자 갈량님 축하드립니다. 메탈슬러그 할 때 보고 꿀잼이라서 자주 들어왔는데 팬니까지 달았습니다. 항상 좋은 방송 감사합니다. 아참, 그리고 내년이시면 오십, 읍, 읍.
죄다 이런 얘기, 배달 얘기가 많구만. 아, 그래요. 그리고 또 늘봉님이 여기다 적어주셨어요. 이 스티커도 직접 그린 거고, 하쿠나 마타타가 근심 걱정 없이 모든 일이 잘 될 것이다 라는 의미예요. 갈량님 화이팅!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아, 또 감동 어리네, 감동 어려. 자, 그 다음 페이지 한번 보죠. 그 다음 페이지. 이것도 이제 선물처럼 이렇게 약간 칼질을 이렇게 해가지고 입체로 만들어줬어, 입체.
제이지 나느나재단님께서 삼백삼십삼 개를 흘리셨습니다. 하하. 기다리려 했는데 죄송합니다. 새벽에 해외여행을 크크음 삼 주년 축하드려요. 삼십 주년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아제다님. 아이, 또, 아유, 또 고맙네요. 아제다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해요. 제가 더 열심히 방송할 수 있는 bj 되겠습니다. 해외여행 조심히 다녀오시고, 가서 이제 현지인들한테 유튜브 외국에도 되니까 피디 제갈량스 맨 funny funny 채널 이러면서 막 이제 홍보하시면 돼요. 어, 자, 그 다음 이제 다음 페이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요 아래를 보죠. 갈량님 처음 방송 메탈로 시작해서 이젠 짬짬이 들어가서 보는데 잘 보고 있어요. 입담도 좋으시고 청자분들도 다들 착하시고 게임도 잘하시고 너무 좋아요. 앞으로도 좋은 방송 즐거운 방송 부탁드릴게요. 삼 주년 정말 축하드려요. 크, 가장 이제 좀 노멀한 이제 댓글을 적어주셨네요. 그죠? 근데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짬짬이 들어가서 보네요. 이게 좀 거슬리네요, 지금. 내가 나쁜 건가? 이러면 안 되지. 갈량님 처음 방송 메탈로 시작해서 이젠 짬짬이 들어가서 보는데 잘 보고 있어요. 이젠 짬짬이 들어가서 보는데 잘 보고 있어요. 나와라. 왜 짬짬이 들어오는 것이냐? 아이, 당-, 당연히 감사하죠. 제가 그냥 말한 거지. 아, 감사합니다. 적어주시면 감사해요. 자, 나 아래쪽. 갈량님 방송을 본지는 얼마 안 됐지만 뭔가 오래된 느낌이 나네요. 나만 그런 듯 크크. 처음에 들어온 목적이 목소리도 좋고 스타듀 때문에 들어왔던 기억이. 게임도 잘하시고 꿀성대를 가지신 갈량님 오래오래 방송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세계 사람들이 갈량님 방송을 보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삼 주년 축하드려요. 사랑합니다. 음, 이건 애정? 에이, 늘봉님 뭐 또 이렇게 만들어주셨는데 롤, 롤패까지 적었어요. 에이, 안 적어도 되는데 감사해요. 어, 이게 써이님 거예요? 아, 그래? 아, 써이님, 늘봉님 느낌이었는데? 아, 써이님도 하긴 비슷하긴 하다. 어, 써이님이 또 아니야, 써이님이 뭔가 사랑합니다 이런 얘기 잘 안 하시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난 나한테 이제 뭐 사랑이 해픈 사람이 늘봉님이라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막 이렇게 어 해가지고 나 늘봉님인 줄 알았어요. 어, 근데 써이님이었구만. 그래요. 어쨌든 넘어가 봅시다. 아, 사랑합니다. 저도 우리 써이님 사랑해요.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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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빠 뭐가 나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내가 알았어 알았어. 자, 됐지? 자, 다음 오른쪽. 자, 갈량님이 벌써 삼 주년. 아우, 축하드려요. 항상 잼나게 방송 보고 있어요. 오. 방송할 때 보면 항상 밝고 웃으면서 방송해주셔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갈량님 방송을 많이 웃고 즐기고 잼나고 기다림이 있는 방송, 오억 명이 함께 볼 수 있는 방송이 되기를 파이팅요. 누구지 이건? 이건 누구지? 이거 약간 그분 느낌인데, 하트뿅뿅님 느낌인데, 왠지 하트뿅뿅님의 느낌이다. 요. 어쨌든 뭐 감동스럽네요. 아, 이거 제가 훌쩍거리는 거는 어, 코 막혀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감동해서 울고 이런 거 아닙니다. 아, 미안해. 아, 운, 운 거예요. 어, 운 겁니다. 코가 막혀가지고. 예. 자, 넘어가죠. 다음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또 제 그 뭐야 팬아트까지 또 인쇄를 해, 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또 이렇게 팝업북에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자, 다음. 갈량홍 덕분에 유튜브에서 처음 구독이라는 걸 했고, 처음으로 아프리카를 깔고 처음으로 비제이에게 별풍을 쏘게 되었습니다. 갈량홍께서 시청자분들께 항상 감사하다고 말씀하는 것처럼 저도 갈량홍의 방송을 볼 수 있어서 항상 감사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갈량홍의 방송을 보고 채팅창에 참여하는 게 제 일상이 되어버렸네요. 앞으로도 좋은 방송 계속해서 시청자분들의 일상에 더욱 큰 존재로 자리매김하시길 바랍니다. 오, 글 되게 좋다. 누구지? 어, 이건 좀 진심이, 다 뭐 진심이지만 이건 좀 진짜 그러네요. 이거 누가 쓴 거임? 아, 꽐라님이 쓴 거예요? 아이, 감동 다 버렸네, 미친. 에이, 술 먹고 썼구만. 에이, 감동 다 버렸네. 에이, 넘어가지. <laughs> 아, 에이, 넘어가죠.
아, 그래요. 아, 우리 깔라님이 또, 아이, 또 이렇게, 그죠? 들어오시면 또 멘트 좀 쳐드려야지. 아유, 우리 깔라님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왜 이렇게 늦었어요? 지금 깔라님 글 보고 있는데. 요, 깔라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해요. 우리 깔라님 소중한 말씀 감사합니다. 자, 다음 아래쪽 한번 보겠습니다. 자, 노래 좀 틀고. 자, 아래쪽에는 제가 원래 한 곳에 잘 못 있는데 더군다나 이쁜 여자가 방송해도 아니다 싶으면 질려했는데 행님 방송은 묘하게 챙겨보네요. 여튼 삼 주년 축하드리고 솔직하다. 앞으로도 계속 방송할 거다. 아닙니까? 또 이런 거 받았다고 또 엉엉 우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말이 좀 길어졌는데 뭐 여태 그랬던 것처럼 방송에서 뵙시다. 여태 그랬던 것처럼 노잼의 향기를 풍기며 추천과 질차를 누를 터인. 그래, 페러사 고맙다. 어. 나 누군가 했는데 여기 노잼이란 단어가 있네요. 그럼 페럿이죠. 그래, 고맙다. 어. 자, 다음 넘어가 봅시다. 다음에 또 이제 늘봉님이 손을 그려주시고 마지막은 또 이제 늘봉님께서 직접 편지를 써주셨습니다. 그죠? 늘봉님의 편지 읽어보겠습니다. 잘생긴 갈량님께. 안녕하세요. 갈량님 방송을 밥 먹듯이 보는 늘봉이에요. 마지막 장은 제 손편지로 마무리하려고 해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롤링페이퍼는 잘 읽으셨나요? 어쩌다 보니 제가 대표로 팝업북을 만들게 되었네요. 사실 처음에 이걸 만들 생각은 아니었는데 이왕이면 이쁘고 기억에 오래 남게 만들자라는 욕심 때문에 이런 결과물이 나왔네요. 원래 첫 아이디어는 에이포 용지 플러스 액자였거든요. 맨날 투디만 덕질하고 살다가 처음으로 실제 비제이분께 덕질할 줄은 몰랐네요. 직접 이렇게 선물을 제작하니 기분이 묘하기도 하고 두근거리기도 하네요. 부족한 솜씨 보태서 만들었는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막 감동받아서 엉엉 하고 우시는 건 아니겠죠? 아참, 그리고 삼 주년이라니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방송 챙겨본 지 삼 개월밖에 안 됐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이렇게 빅 이벤트 챙길 수 있어서 영광이에요. 이천십육 년에 뒤늦게 갈량님 방송을 처음 알고 접한 건 제가 정말 잘한 일 같아요. 요새 다양한 게임으로 눈과 귀를 즐겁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많이 노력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그만큼 시청자 수와 유튜브 구독자 수 그리고 방송국이 더욱더 성장했으면 합니다. 매일 재밌고 유쾌한 방송 해주셔서 감사해요. 급 마무리지만 칸이 얼마 안 남아서 이만 줄일게요. 뿅.
Until the stars all fall down, they empty from the sky, but I don't If you're with me, then everything's alright.
아, 내가 그 영상이 없다.
If you're with me, everything.
잠시만. 아, 그러니까 늘봉님이 진짜 고생하셨네.
제이지 하트 신나뿅뿅님께서 삼백삼십삼 개를 흘리셨습니다. 하하. 갈량님 삼 주년 축하해요. 갈량님 궁디는 제 겁니다.
<laughs> 아니, 아, 우리 신나님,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신나님 정말 감사해요. 아, 우리 신나님 감사합니다. 참, 감사해요. 가격표? 뭔 소리야. 잠깐만 기다려봐. 아, 우리 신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 많이 도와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일단은 이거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됩니다. 지금 늘, 이, 우리 지금 늘봉님의 이미지가 너무 좋아졌어. 이거는 안 됩니다. 이렇게 가서는 안 돼요. 어.
Underneath the Big Dipper, we gathered stars, off our slipper,
제이지 늘봉님께서 서른 개를 흘리셨습니다. 하하. 원래 더 드리고 싶었는데 통장 이통장이네요. 유유 오늘 삼 주년 축하드려요.
sank into the water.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아, 늘봉님 감사합니다. 이분이 이러신 분입니다. 어.
Then we swam the bridge.
되게 정상적인 막 이렇게 착한 분 같죠? 어, 이분 약간 이상해요. 이겁니다. 보세요.
Let's listen in to George Lindell. He was driving one of the cars involved in the collision that brought down those power poles.
Well, I was just driving down Northern Avenue, and all of a sudden, that's just minding my own business. Hit me hard from the back, ooh, I was everywhere. Blowing up in a big loud noise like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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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I was like, oh, I was driving like a paintball. The doors popped jumped up and I was like, whoa, totally out of the blue. Reality hits you hard, bro.
The time and place you'll never know.
Reality hits you hard, bro. I still feel kind of shaken up, kind of crazy right now. Guy's still stuck in there, his car is still hot. They're gonna shut the power off, get that guy out of here. Hopefully his insurance card, so I can get my vehicle fixed. Hit me hard from the back, ooh, I was everywhere. Blowing up in a big loud noise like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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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I was like, oh, I was driving like a paintball. The doors popped jumped up and I was like, whoa, totally out of the blue. Reality hits you hard, bro.
It could be a chimera.
Reality hits you.
아, 어쨌든 이런 영상 만들어주신 또 늘봉님. 또 이제 이, 뭐야 이거 이렇게.
We met a man who sold us
근데 내가 말을 이렇게 했는데 진짜 감동이었어. 이거 딱 제가 방송 전에 미리 한번 다 읽어봤어요. 지금, 지금 읽은 게 아니고 또 읽어봤는데 되게 감동이었습니다. 어쨌든 정말 감사드리고 방송 인생에서 좀 되게 기억에 남는 날이 될 것 같아요. 일단 D 페이지도 있는데 한번 볼게요.
and hold my hand.
The end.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뿅. 바코드?
Oh, if we jump the water, would we swim or would
<laughs> 야, 뒤에다가 바코드를 찍어놓고 가격을 사만 구천 원이라고 해놨어. 이거 안 삽니다. 가져가세요. 어, 이거 제가 내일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안 삽니다. <laughs>
and if
아니, 아, 늘봉님이 또, 알겠습니다. 늘봉님, 아, 아, 우리 소테케이님, 아, 정말 감사합니다. 초콜릿 소중한 삼십만 개, 아, 감사합니다. 반, 반품 금지야.
but we
근데 이건 내가 솔직히 오만 원이라도 살게.
a map with
이거 제가 나중에 팬미팅 되면 늘봉님한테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거 공약이에요, 공약. 만약에 팬미팅을 하게 된다면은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런 건 사야지.
we put feathers on our backs and climbed so we could see all that below us.
어쨌든 여기 적어주신, 만든 건 뭐 늘봉님이 만들어주셨지만, 뭐 이제 이렇게 같이 글을 적어주시고 많이 이렇게 또 축하에 참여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원래 내가 약간 이렇게 오글거리는 거 잘 못해가지고 뭐 좀 대충 일, 이렇게 좀 안 그런 척 읽었는데 좀 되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 롤페를 보면서 뭔가 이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도 들고,
We swim or would
요즘에 제가 좀 힘들었어요. 약간 방송이 좀 정체기에, 정체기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뭐 이제 트위치다 뭐 카카오티비다 뭐 여러 가지 막 그런 게 나오고 막 이렇게 해서 정체기고 좀 힘들었는데 좀 되게 많은 힘이 됩니다.
if we fly this darkness
요런 거 보면 또 이제 잘 보면서 제가 멋지게 이겨내도록 할게요.
alright, be alright.
내가 원래 고맙다는 말을 잘 못해요. 어,
Da da da.
어, 뭐, 어, 음, 고맙다. 어, 고, 고맙다. 어, 고맙다.
Would you hold me so I never
어, 어, 고맙다. 어.
as the sky falls down around us now?